조국 전 대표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
야, <laughs> 오랜만입니다.
글쎄 말입니다.
예.
예.
근데 살이 많이 빠진 줄 알았더니 그렇게까지 많이 안 빠졌네요. 보니까.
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. 그, 그 안에서 이제 음식이 좀 부실하니까 덜 먹, 좀 덜 먹게 되고 또 못 먹게 되고, 근데 운동은 많이 하고 하니까 삼 킬로그램 빠졌는데 이제부터 많이 먹어야죠.
삼 킬로그램? 어.
<laughs>
근육량은 늘었겠어요. 그죠?
아니요. 하체는 늘었는데 상체 운동할 방법이 마땅치 않으니까, 않으니까 상체는 좀 빠지고 하체는 유지되고, 뭐 주로 스쿼트, 뭐 레그 레이즈, 뭐 플랭크 이런 거 했죠.
예. 하체는 무슨 운동 하셨어요? 어. 플랭크?
예. <laughs>
정경심 교수님 건강은 어떠세요? 밖에서 신경 많이 썼을 텐데.
어, 많이 회복했고요. 어, 병원 치료, 재활, 그다음에 뭐 이렇게 물리치료 등등 하고 있어가지고 그 안에 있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예. 조민 씨 사업은 잘 됩니까? <laughs> 잘 되는 거 같긴 한데 잘 몰라가지고.
예, 국내 사업은 이미 궤도에 오른 것 같고요.
어, 그래요?
그다음에 지금 뭐 태국이나 외국 진출을 모색하느라고 요즘엔 해외 출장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조민 씨는 제가 처음 봤을 때부터 제가 <laughs> 아빠보다 낫다고 내가 첫 만남 때부터 한참 얘기 듣고 나서 그래, 네가 아빠보다 낫다라고 했었는데 잘 돼야 됩니다.
아빠보다 낫죠? 네. 예, 예.
뭐가 제일 드시고 싶었어요, 안에서?
어, 좀 원초적인 얘기인데 이제 고기를 좀 먹고 싶었는데 그 안에서 고기 먹기 쉽지 않고 달걀도 못 먹거든요. 그래서 달걀, 삶은 달걀도 못 먹습니다.
아, 달걀 안 줘요?
상할까 봐. 그래서 육포 정도인데 이게 많이 먹을 수가 없었는데 그래서 나와서 이제 고기를 먹고 싶었고, 나오는 첫날에 사위가 고깃집 예약해가지고 고기 많이 사주더라고요.
어. <laughs> 사위가.
사위 돈으로 <laughs> 좀 고기 많이 먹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그게 가족 사진에 올라온 저 그림에, 예, 저, 저희군요.
아, 예, 예, 예. 저, 제가 올렸는데, 저 고깃집인데, 저 사위가 제 나온다고 예약을 해가지고, 예, 뭐 고기 먹고 된장찌개 먹고 뭐 그랬습니다.
예. 맛있는 거 많이 드셨어요? 평상시에 안 드시는 거 드시면 갑자기 배탈 나는데.
배탈은 안 나더라고요. <laughs>
이십 대 때 국보법 위반으로 서울구치소에 한 반년 계셨잖아요.
네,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어. 근데 그때하고 오십이 넘어서 구치소 들어가니까 뭐가 가장 다릅니까?
일단 그 더위를 견디는 힘이 떨어졌구나를 알았습니다.
어.
그때는 젊었으니까 뭐 춥건 덥건 그런 게 뭐 기후 변화에 큰 지장 없었던 것 같은데, 이번 나이가 들어서인지 또는 이번에 폭염이 심해서인지 아, 정말 덥더라고요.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고, 그 외에는 어, 과거와 달리 이번에는 제가 이제 정치인으로서 들어갔기 때문에 바깥 걱정이 많았고, 특히 어, 탄핵까지는 소, 탄핵 소추는 했지만 그 뒤로 뭐 탄핵 의결, 윤석열 구속 취소 이런 것들 그 안에서 지켜봐야 되니까 좀 안타깝고 그 뭐 걱정되는 게 많았죠.
어. 어.